예, 오늘 그 세 분 작가님하고 또 말씀 나누는데 마지막 순서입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곽영빈이라고 하고요. 작가님과 대화를. 예, 작가님.
네, 저는 유장우라고 합니다.
아마 전시는 기본적으로 보시긴 했겠지만 어, 좀 전에 사실은 그 말씀 나누면서 앞에 두 분 작가님하고 말씀 나누는 거 보면서도 이 뭐랄까요, 일종의 번역 같다는 생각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넓은 의미에서 사실은 뭐 비평도 그렇고 어떤 사람들은 평가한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작가라는 사람들이 존재가 넓은 의미에서는 세상이란 텍스트를 자기 방식으로 번역하는 거라고도 생각하거든요. 일단 그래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기 때문에 작가님 간단하게 이렇게 어, 포트폴리오 차원에서도 그렇고 서울과 독일, 그렇죠? 이천십구 년에 뮌헨에서 그 부분을 받으셨는데 다시 돌아오셨지만 그런 데서 살짝 조금 출발을 대략 언제쯤부터 그 작업을 이천십 년 정도부터 작업 전시가 이제 있었으니까 십오 년 정도가 됐습니다만 간단하게 운을 떼시는 차원에서 얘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저는 초중고는 다 부산에서 나왔고요. 지금도 뭐 부모님 부산에 계시고, 어, 이제 대학을 서울로 오면서 이제 서울에서 이제 지내고 활동하고, 그러다가 학부 졸업을 하고 성곡미술관에서 전시를 하고 <laughs> 독일로 유학을 가서 이제 십구 년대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지금 한국에서 여러 가지 매체로 활동하고 있는 유장우라고 합니다.
독일에 몇 년 정도 계셨던 거죠?
한 칠, 팔 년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번 전시 작업에서 어떤 뭐 접점이 있으실 수도 있고, 아 옛날엔 그랬는데 요즘은 사실은 좀 덜하다든지 그렇게 얘기를 좀 풀어보면 어떨까요?
네. 사실 이 지점이 되게 저 이제 곽영빈 선생님이 질문 주셨지만 되게 흥미로운 지점이었는데, 여러 번의 이제 뭐 아티스트 토크나 뭐 비평문을 받아봤는데 그 사운드에 대해서 말씀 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근데 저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제게 왜냐하면 이 텍스트를 쓴다는 것에 대해서 제 스스로 되게 부담스러워요. 무슨 문장을 써야 되지? 뭐를 갖다 놔야 이거를 얘기하지? 그게 단순히 이제 텍스트가 가지는 어떤 여러 가지 이제 규범성이든 자의성이든 이런 문제도 있겠지만 자, 내 스스로 이거를 쓴다는 거에 대한 약간 부담감들이 있어요. 그래서 잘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이천 그 너의, 너의 실패는 나의 미래라는 작업까지 단 한 작업에도 그러니까 명징한 텍스트가 나오는 작업이 단 한 군데도 없거든요. 근데 요즘 와서 이제 좀 그런 거를 이제 다시 쓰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 그 그래서 약간 두려워하는 지점도 있고, 또 하나는 제가 좋아했던 작가들, 예를 들어서 이제 이천 년대 초반에 더 앞에 이제 비토 아콘치, 브루스 나우만, 뭐 게리 힐 뭐 이런 사람들이 했던 그런 언어화되지 않는 다른 비언어적인 것들로 이제 뭔가를 전달했을 때 저한테 느껴졌던 어떤 강렬함 이런 것들에 대한 태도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인식하면서 작업을 해서 아마 그런 지점들이 나왔던 것 같고요. 대학교 때 제가 현대음악 무슨 역사 뭐 이런 개론 이런 수업을 듣다가 그때 이제 쇤베르크라는 사람을 이제 알게 되고 그때 무조음악 그 음악이라는 것의 아방가르드 이런 것들 보면 되게 아 이거 되게 재밌다. 그때 봤던 그런 어, 그 사람들의 이제 음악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아니면 그 뭐 제가 지금도 많이 쓰는 그 graphic notation의 방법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저한테서 체화되면서 이렇게 작업마다 이렇게 뭐 등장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작가님이 이천십오 년 작업 중에 구십구 개의 풍선이라는 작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세팅이 뭐냐면, 어, 실제로 이제 화면에 작가님 입, 코 밑에 부분이 오른쪽 하단에 그 frame in frame 같은 형태로 보이고, 여기에 그 노래방의 이, 어, 독일어 자막 같은 거죠.
네.
예. 그 영상이 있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꺼졌다 켜졌다 해요. 근데 이게 뭔가 보면 요 밑에 작가님이 이 소형 카메라를 입안에 넣고 여기에 있는 이 자막을, 대사를, 가사를 따라 발음을 해야 되니까 그럼 입이 벌어졌다가 이렇게 닫히잖아요. 그때마다 이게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예요. 전 요게 뭐 초기 작업이라고 할 수는 없죠. 이천구 년, 십 년 정도라고 치면 십 년 전이긴 한데, 방금 얘기해 주셨던, 그러니까 좀 전에 넓은 의미에서 환기했던 많은 작가님들이 당연히 뭐 사운드, 음악, 텍스트, 이미지를 쓰긴 하지만 이것들이 뭐랄까요? 그 제가 어떤 논문에서 썼던 표현 중에 이 라틴어지만 disjecta membra라는 게 사지가 다 이렇게 전쟁이 나면 다 찢어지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기억한다는 게 리멤버라는 게 멤버가 사지이거든요. 그래서 찢어진 사지 같은 걸 모으는 게 기억하는 건데, 작가님 작업들을 쭉 일별해 보다 보면 방금 지금 환기드렸던, 그러니까 입으로 내가 노래를 따라 부르는데 부르는데 발음도 당연히 입안에 카메라가 <laughs> 있으니까 제대로 안 되죠. 그, 그, 그 이렇게 좀 어버버하게 되는 상황이 되고, 좀 전에 얘기를 치면 이게 독일어가 나오는 시점이니까 아마 뭐 예전부터 독일어에 십칠 년 전부터 관심이 있어서 모르지만 어찌됐건 외국어니까 조금 어눌한 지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게 대단히 되게 아주 압축적으로 잘 응축돼 있다는 생각을 전 했었어요.
저 작업이 아마 독일에 가서 처음 했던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독일어라는 거에 이제 허덕허덕거리면서 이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시기라서 독일어가 이렇게 보면 되게 이렇게 막 단어가 떨어지고 붙고 변하고 이런 조합이 되게 심하고 또 저도 이제 문장을 완벽하게 그때 얘기할 수 없으니까 계속 떠듬떠듬거리면서 이제 단어 by 단어로 이렇게 계속 소통하고, 저 사람이 저한테 얘기하는데 또 듣는 저도 완벽하게 이 문맥은 이해 못하고 그냥 단어 by 단어로 이렇게 하는 그 상황들을 어떻게 하면 이제 작업처럼 프로포즈, 그러니까 일종의 사실 보면 그 유학생들이 처음 가서 하는 일종의 정체성 작업 같은 느낌도 있는 작업인데, 그래서 이 뭔가 분절된 풀, 어떻게 하면 이게 분절됐다는 걸 표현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 입을 일종의 이제 카메라 프로세스처럼 만들고, 이 카메라 프로세스가 이 보는 이 세상이라는, 그러니까 일종의 가라오케 노래방 영상을 분절시킴으로써 이제 제가 그때 당시 일상에서 겪고 있던 제 문제들에 대한 얘기들을 해봤던 거고요. 그리고 뭐 음악이 워낙 조예가 깊으시니까 잘 알겠죠. Neunundneunzig Luftballons이라고 레나 노래가 되게 유명한 네, 노래가 세계적으로 히트한 노래. 거기에 있는 가사가 딱 제가 그때 살고 있는 <laughs> 제 모습 같은. 그래서 거기 가사 내용이 이제 빨간색 풍선 하나 띄웠는데 그거 뭔지 모르고 미사일 쐈는데 다른 데 떨어져서 뭐 핵전쟁 일어나고 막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런 제가 하고 있는 그런 오해와 곡해 이런 것들을 이제 다 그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봤던 거고요. 그래서 저 기본적으로 일단 그런 생각의 태도들이 지금까지 작업에도 약간 연결돼 있는 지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그러니까 뭔가가 연속된다는 거에 대한 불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영상에서도 우리가 뭐 영상이 쭉 일 초에 이십사 프레임은 스물네 프레임이 쭉 연결돼서 보지만 사실 이 사이사이에 어떤 분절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우리는 그 이 세계를 그 카메라라는 렌즈 베이스 매체로 스물네 프레임에 담을 수는 없고, 그럼 이 프레임하고 이 프레임 사이를 연결시키는 건 뭔가 하면 우리가 가지는 일종의 지각적 착각, 뭐 환상, 거기에 뭐 정치 경제적인 것도 붙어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쭉 이제 연결돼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약간 근원적인 차원에서 제가 이런 거 고민하는 지점은 어떻게 하면 이제 관객들한테 친절하게 보여줄 수 있을까? 첫 번째 제 물음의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구체화해서 보여줄 수 있는 중, 그러니까 이 작업 만약에 작업이 스-, 세 레이어로 있다면 이 중간 레이어쯤에서 이렇게 근거처럼 보여줄 수 있는 것으로 이제 데이터나 뭐 말씀하신 뭐 지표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고 그걸 토대로 한 또다시 번역 혹은 번역 뭐 다시 제가 재해석한 형식의 퍼포먼스가 될 수도 있고 뭐 영상 작업이 될 수도 있고 뭐, 뭐 에이아이가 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항상 작업이 가는 과정에 있는 것 같은데, 그 저도 계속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 지점이 많고, 어디 제가 처음 생각한 초기 아이디어를 보면 아마 그걸 그대로 꺼집으면 아무도 이해를 못하는 수준에 있는 건 이제 제가 나름대로 이제 친절의 버전으로 계속 만드는데 이 친절함을 어디까지 이제 세팅을 해야 될까가 되게 고민이 계속 있어요, 작가로서. 그래서 너무 많이 보여주면 또 너무 쉽다, 너무 친절하다 그러고, 너무 안 보여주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그러고, 그러니까 뭐 그런 거를 어떻게 제가 이제 설정을 할까 이런 문제가 하나의 지점이고, 두 번째 지점은 이제 방금 뭐 짧게 그 단어로 뭐 말씀해 주셨지만 그 이미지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저는 저도 개인적으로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주로 관심을 갖는 건 이미지 자체가 아니라 이 이미지가 생산되는 정치, 사회, 경제, 문화적인 이제 생산 방식들, 그리고 그 역사적으로 이미지가 어떤 식으로 이제 생산되어 왔느냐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사실 과거의 이미지가 지금 뭐 일종의 히토 슈타일로 대변되는 지금 그 저급 이미지, 뭐 다른 이미지의 차원, 에이아이가 나왔을 때 또 주체가 사라진 상태에서 이미지 생산의 논리들 이런 것들이 쭉 살펴보다 보면 결국 이미지라는 거를 이제 이 작가가 꼭 만들어내야 되는 어떤 것으로 생각해야 되나? 그거 말고 또 다른 방식으로 감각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어 이제 관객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을까? 뭐 이런 고민들이 계속 이제 작업 전반에 계속 깔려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이 주식 투자도 옛날에 잠깐 하셨었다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하고 계신가요? 예. 이 중에도 아마 또 그 경제 지표에 어, 매일매일 아침 일어나셔서 보시는 분들 계시겠습니다만, 아까 뭐더라? 그 빅스 지표라고 하던가요?
네, 네,
그게 이제 등락폭 같은 경우가 불안정성 같은 거를 이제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해가지고 그 어, 지표 같은 건데, 그거를 가지고 작업을 이제 만드신 게 사실 있잖아요. 그거 약간 잠깐 설명을 구체적으로 해주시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네. 아, 그, 그건 너의 실패는 나의 미래라는 작업이고, 아, 이천이십이 년도에 했던 작업이고, 일단 출발은 제 개인적인 주식 투자의 경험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때 당시 약간 코로나 전 코로나 말기쯤이었는데, 그때 이제, 이제 작가들이 이제 먹고 살 게 이제 사라지니 작가들하고 만나면 맨날 이제 주식 투자, 그때 막 코인 광풍도 불고 막, 그래서 저희도 뭐 계속 이제 뭘 사라, 뭐 작업을 팔면 이거 삼성을 사야 된다 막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저도 이제 귀가 이제 먹고 사는 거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때 처음 진짜 처음 작업을 하나 팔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돈이 생겨서 어 그럼 나도 주식이란 걸 해볼까 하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뭐 피비알, 피이알, 뭐 재무제표 보는 법, 뭐 왜냐하면 이제 제 돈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이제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 <laughs> 이걸 무조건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했던 건데, 결국 그런 과정을 거쳐서 제 삶이 바뀌는 거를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옛날에는 뭐 대중교통 이용하거나 어디 옮길 때 뭐 음악을 듣거나 뭐 책을 보거나 했는데, 이제 모든 제 일상이 아침에 주식 방송을 켜서 주식 방송을 듣고 가고 또 뭐 주식책을 읽고 계속 그렇게 바뀌는 과정을 보면서 아, 이렇게 내 삶을 이렇게 바꾸는 게 거-, 과연 그런 자, 주식의 돈 이런 걸까 아니면 이것을 나에게 만들어내는 무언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다가 그 언어라는 걸 생각해서 그 말들이 그 사람들이 뿜어내는 계속 말들, 살아, 뭐 위-, 위험하다, 좋다 이런 것들이 저한테 계속 영향을 주는 거죠. 제 행위와 인식과 행동 패턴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뭔가 직조해낼 수 있는 방법으로서 뭔가 연극 같은 거를 만들어 보고 싶다고 생각했고, 그 기간 동안 모았던 모든 이제 데이터, 무슨 뭐 일론 머스크가 했던 말들 이런 것들, 그 말이 가지는 어떤 정치 경제적인 힘들을 모아서 일종의 이제 퍼포먼스이자 연극 같은 거를 만들었던 작업입니다.
작가님이 이런 비슷한 혹은 변주를 하는 과정에서 생각하시는 어, 약간의 그 과정이 있다면 예전에는 어땠는데 요즘엔 좀 이렇게 좀 달라진 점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약간 좀 덧붙여 주시면 어떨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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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책으로 다시 돌아가면 그게 빅스 지수를 가지고 제가 이제 작곡가랑 협업해서 일종의 음, 이제 음표 뭐 음악 악보처럼 만든 건데, 저 악보를 가지고 끝, 저것도 일종의 하나의 작업이지만 저걸로 끝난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그 너의 실패는 나의 미래라는 작업 퍼포먼스 중에 불러요, 실제 퍼포머들이. 그래서 제가 이 빅스 지수라는 게 되게 관심이, 제가 실제 주식 투자할 때 보는 거기도 하고 이게 사실 불안 지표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게 심리를 데이터화해서 그거를 투자 지표로 이미 쓰고 있다는 거가 되게 재밌었고, 그걸 또 한 번 제가 다시 또 뭔가 예술가적인 이제 차원에서 다시 한번 재번역하고 그거를 전시장에서 데이터로 주는 게 아니라 어떤 감각적인 차원으로 관객한테 전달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서 작업을 했고, 그런 방식들이 지금도 지금 작업에도 약간 투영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보면 눈물을 흘리는 두 사람의 얼굴 뒤에 나오는 데이터 값이 그 데이터 값에 따라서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 말씀 뭐 정리를 하자면 이제 계속 그런 부분에서도 제 스스로 그러니까 좀 다른, 늘 전시마다 좀 다른 방식으로 다른 방향으로 해보려고 하는 시도는 계속 있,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데이터 값을 내는 것까지는 거의 일정하게 가는 작업의 패턴이나 유형 같은데, 마지막 단계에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뭐 퍼포먼스가 됐든 뭐 에이아이를 쓰건 뭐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제 나름의 이제 번역 혹은 번안 뭐 재맥락화를 통해서 이제 관객들한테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런 걸 이제 작업하면서 계속 이제 스스로도 고민하는 지점이고, 뭐 다음 작업은 꼭 항상 염두에 두는 게 이전 거와 같지 않은 걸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늘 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렇게 대략 몇 가지 이제 가닥들을.